경찰서 데스크가 하얀색인 거예요. 책상이 하얀 반사판 효과가 있잖아요. 잡티를 만들었는데 잡티가 안 나오는 거예요.
어떻게 촬영을 했어요?
검정색 판을 저는 대고 그럴 때는.
네?
저는 하얀 판을 댔던 것 같아요.
<laughs>
이번 영화에서 형사 역을 맡은 이희준 씨.
니 요새도 그 가시나 그 뒤치다꺼리 하고 댕기나?
그는 유일하게 미쓰백의 어두운 과거를 알고 있는 인물인데요.
걔안나 장갑도 안 끼고.
곁에 아무도 없는 미쓰백 옆에서 그녀를 챙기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존재입니다.
뭔 일 있지? 그 애 때문이야?
좋아하시는 건가요?
네, 좋아하면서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형사입니다.
한지민 씨는 어떠셨어요?
열의가 대단하세요. 처음에 영화 들어갈 때 너무 바쁘신 거예요. 왜 이렇게 바빠 했더니 형사님들을 만나고 다녀서 너무 바쁘신 거예요. 경찰분들과 술 한잔도 하시면서 얘기 나누고 장섭의 신발도 계속 신고 다니고 촬영 안 하실 때도.
좀 부족해서 그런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역할 맡을 때마다 취재를 하는 편이에요.
그런데 두 분 말고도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배우 한 명이 또 있잖아요. 네, 우리 시아.
네, 시아양.
김지은, 9살.
미쓰백, 그렇게 부르라고. 너 어디 갈 데 없냐? 물어본 내가. 야.
자신을 챙겨주는 미쓰백에게 점점 마음을 열어가는 소녀.
어우, 연기를 너무 잘하네.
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아이의 슬픈 눈빛을 완벽히 보여준 이 배우는 놀랍게도 이번 영화로 처음 연기를 시작한 김시아 양인데요.
미쓰백도 내가 미워요? 그럼 나 버리고 안 갈 거죠?
시아 양이 맡은 지은이란 캐릭터가 저희 영화에서는 가장 어려운 캐릭터긴 했었어요. 그 추운 겨울날 얇은 옷을 입고 잘 못 씻는 캐릭터라서 씻지 않고 손톱을 길러가면서까지 연기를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엔지 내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덜 고생하려면 저 역시도 엔지를 내면 안 됐었고.
촬영장에서 서로에게 버팀목이자 자극이 되어줬다는 두 사람.
시아 이모는 시아랑 해서 너무 좋아. 시아 연기 너무 잘해서.
잘해서 지금처럼 하면 돼?
자신의 역할에 빠져든 시아 양을 보며 한지민 씨 역시 시간이 갈수록 미쓰백이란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. 촬영이 끝나도 쉽사리 감정을 추스르지 못할 정도였는데요.
항상 진심을 내비치지 않고 남들과 소통도 안 하던 그 미쓰백이 결국은 지은이를 만나면서 너무 쌓였던 것들을 한 번에 폭발하는 장면이다 보니까 되게 오래 가긴 하더라고요.